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난번에 라삐입니다.
블라블라블라블라. 아, 정우진 얼굴 못생겼어.
정쌤입니다. 네, 우선 저희가 오늘 할 것은 뭐래?
진짜 또 때렸냐?
아니, 이럴 땐 이렇게 하면서 어땠지?
<laughs>
<laughs> 전쟁이다. 아, 잠깐 미안해, 잘못했어.
어느새 꽃.
네, 맞아요. 제가 꽃처럼 아름다운데 저희가 드디어 <laughs>
니가 무슨 꽃을 아름다워. 때리지 않겠다고 약속해.
또요?
뭐야? <laughs>
네, 일단 저희가 밤을 지나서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저희가 밤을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엔 저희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선아, 네가 광산가 미안한데.
저 아니 싫어. 나 너한테 TP한다.
<laughs>
뭐야?
미쳐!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너는 소원이고 여기는 마인크래프트 세상이야.
정우진 놀려주기 좋은 방법. 여기서 이렇게 팍팍팍팍 하면 정우진을 놀리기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아, 아무것도 안 보여.
그치?
아니야, 거기로 가야겠다. 거기서 그 극한 점프해서.
그쵸. 자, 그럼 우선 난 집은 만든다.
뭐? 지붕 만들어 빨리.
아! 근데 이걸 번개 맞으면 바로 타는 집인데.
괜찮아. 번개 맞으면 번개 맞는 거지 뭐.
어, 뭐야 저기.
내 지나갔대. 아이, <laughs>
너 두고 보자.
야, 돌 검을 만들게 내가.
이 벌써 돌, 아, 맞다. 아!
아, 맞다. 막대가 없네. 나 나무 좀 캐올게.
응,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 다음에 나한테 줘.
그 다음에 나 광산 좀 갈게. 나무 곡괭이 하나 챙기고. 네, 1부에서는 저희가 우선 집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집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아! 떨어져 버렸어.
네, 선이게.
야, 일단 빨리 석탄 캐. 우리 횃불 빨리 만들어야 돼.
맞아요. 횃불이 지금 제 부싯돌이나 그런 게, 너 부싯돌 있니?
있겠니?
그래서 우선 제가 저기 어제 봤다시피 제가 어제 아이템 몽땅 잃어버린 거 아시죠?
<laughs>
일단 거기에서 저희가
아! 아! 또 떨어졌다.
<laughs> 서윤님,
<laughs> 몰라, 이 새끼. 나 그냥 여기 아래에서 배울 거야.
빅토리님, 정쌤님, 빅토리이자 정쌤이자
왜요? 비트이즈 종스미즈 정무진의 소연님. 나 B의 소.
정진의 라비 누나, 왜 그러세요?
니가 해봐라! 이 동생아.
뭐가 그치?
<laughs> 아, 내 동생이 누구잖아. 만약 이거 매우면 더 일이 커져. 더 어두워져.
뭐들
그럼.
그래서 내가 거기 간다고 했잖아. 돌곡괭이 하나 들고.
깨기 하나 들고. 근데 어떻게 내려가려고? 너 설마 크리에이티브?
아니, 극한 점프해서. 나무 엄청나게 만들었다. 나무 엄청나게. 집은 좋네 뭐. 그냥 바닥이 문제야.
바닥 빨리 돌로 메워. 난 이런 집에서는 못 자.
일단
물론 건강에는 좋겠지만.
64개.
우와, 64개.
네, 우선 나무 막대기를 한
2층도 만들까? 아니면
뭐 2층 만들어야지. 3개 만들고 돌곡괭이 하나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에 만족하자.
내 물건 가져가기만 해봐라.
안 가져가. 아,
야, 근데 안 보여. 문제는 너무 어두워. 비켜.
이 두 곳만 메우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정선이 너 내 거 내 물건 가져가지 마라.
아, 안 가져가. 가져가면 어차피 때릴 거잖아.
알았어, 묘목 네가 가져. 묘목이랑 씨앗은.
별로 그렇게까지. 근데 이제 문제는 밤이야.
오케이, 나무도 네가 가져.
줘, 줘.
나무 막 너도 우선 집에서 하고 있어. 막대기 다 가져.
히히.
이것도 줄게.
잘 먹겠습니다.
자, 도끼는 내 거야. 도끼는 내 거야.
아, 일단 땅도 갈구어야 되는데.
오케이, 갈게. 아, 맞다. 밭을 우리가 농사를 지어야지. 야, 너 정선이 너 씨앗 좀 구해와.
일단 하자.
내가 저기 씨앗 한 개 있어 우선.
어디에?
아, 미안해.
아!
진짜 실수야 방금 전건.
<laughs> 너 나한테 양심 불구한 거지?
아니, 방금 전건 진짜 실수야.
아, 씨앗을 이렇게 넓은 데서 어떻게 구해? 평지도 아니고.
아니야, 그냥 뭐지? 네, 제가 극한 점프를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와, 하늘 계속
여러분들 저기 보시죠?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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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을 구해야 합니다. 아, 극한 오케이, 됐다 됐다.
됐어. 잘했어. 여기 왜?
현 저기 monster spawner 있다.
그래? 우와, 빨리 캐고 와. 여러분도 알다시피 몬스터 spawner는 굉장히 희귀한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까지 위기하지는 않은데.
희귀한 것이긴 하잖아. 으악. 나 동굴에서 떨어졌다고.
아니, 문제 여기 엄청 멀어. 막 극한 점프 같은 걸 해야 할 것 같아. 우선 너한테 TP하고 갈게.
사과다.
우선 철부터 빨리 TP 해줘. 아니, 내가 할게.
잠시만.
아니, 내가 할게. 네, 우선 제가 TP를 해서 우선 서인님한테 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근데 왜 근데 이거 닉네임이 스티브냐? 그냥 이름 바꾸기 귀찮아?
어!
오케이, 우선 철 어디 있어?
네가 어떻게 알아?
2층 만들려고? 너 어디 있어? 아, 저기. 집에 가서 철은 구해왔어.
몇 개?
7개.
7개나?
아니, 근데 한.
근데 이제 그 몬스터 스폰 가지고 왔어?
아니, 거기 극한 점프 해야 돼.
그래, 그럼 또 그래,
오케이, 여기 3개 다 넣는다.
그러면 다시 극한 점프해. 오케이?
여기서 그러면서 가려고.
응. 그래야 뭐 이렇게 뭐 redstone 있고 그럴 거 아니야.
응, 거기서 그런 거 있어. 몬스터 스톤.
근데 redstone 횃불은 해. 야, 잠깐만, monster spawner?
응.
그거 부시고 와.
응, 부시고 와야지.
<laughs> 안 그러면 몬스터들이 두 배로 많아질 거야.
비 온다. 맑은 브로에서 했는 날씨.
아니, 그러면 아! 아,
일단 철은 왜?
뭐야?
너 서연이는 이렇게.
이게 비가 떨어지는데?
서연아, 이러다 히로빈 나온다.
너 거짓말하지 마.
그카. 오우씨, 극한이었어 진짜.
날씨 맑아진다.
니가 밝아집니다.
야, 진짜 안 했다고.
그래서 잠깐만. 여기서 또 극한 돼.
죽었어?
<laughs>
그러니까 극한할 때는 이제 꼭 필요한 거 말고는 뭐 저기 또 사과 있는데?
잠깐만, 나 이 돌곡괭이 뭐?
사과 천지 여기.
어딨어? 어딨어?
이게 사과나무인가 보다.
여러분들 우선 지금 저를 기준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서윤님은 뭐 하고 있을까요? 제가 지금 서윤님은 저를 기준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서윤님한테 한번 TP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아. 돌곡괭이 하나만 있어서 돌은 어디서든 구할 수가 있어. 오케이, 너 돌 있어?
돌?
응.
6개 있어. 줄게.
돌곡괭이 하나 만들어줘.
돌곡괭이?
만들어줘. 아, 나이 극한이야 거기는.
극한 직업. 는 천방지 2등이에요.
야, 그냥 나무, 너 나무 많지? 그 나무로 줘.
응?
그냥 길을 만들어야겠어.
잠시만, 일단 돌곡괭이 2개 만들어줄까? 아니면 오케이, 그럼 한 개를 네가 가져야지.
한 개, 한 개, 한 개. 야이씨.
아씨, 야, 왜?
<laughs>
원래 나 이거 다 내 거야. 그 대신 맞아야 돼.
미안해, 미안해.
이게 맴매야.
아이씨.
<laughs> 맴매.
<laughs> 야, 이 맴매 누가 맴매 줘. 나도 그럴까. 아, 아파, 씨.
이걸로 때린다.
야, 이 녀석아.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아! <laughs> 빨리 내놔. 지금 곧 어두워진다. 빨리.
뭐 해줄 건데? 뭐야?
나무랑 그거 내놔.
아무도 저 길을 만들어야겠어, 거기. 길을 만들어야겠어.
이거 참나무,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다 가져가.
그러다 근데 잃어버리면?
그럼 너는 뭐 낮에 죽는 거고.
아, 여러분 뭐 들으셨나요?
아, 그 우진아, 그거 물양동이로 만들어서 이렇게 천천하게 가.
아, 그러면 되겠네. 근데 그럼, 야, 근데 그럼 뭐지? 그냥, 아니, 아니야. 그래도 서연아 급해, 지금은. 횃불부터 구해야 뭘 하든가 해야지, 석탄부터.
그러니까 빨리 좀 가라고.
야, 우선 날씨 맑아짐으로 해. 날씨 아침으로 해. 지금 안 보여.
안 돼. 왁!
철 굽고 있어.
철 굽고 있어?
철 굽고 있냐고, 지금 니가.
아니. 철이, 아.
구워야지 뭐 하고 있어.
야, 구우라는 말 안 했잖아.
What?
싫어.
야, 검을 만들어야겠어. 안 되겠어. 야, 엄청 어두워, 씨. 야, 내 철 어딨어? 오우, 야, 정서연, 너 다 먹지 마라.
뭐야?
왜?
야, 나무를 이렇게 하면 숯을 만들 수 있대.
아무리 연로를 하면 어떡해.
그러면 너 없는데 어떡해. 그나마 밝아졌다. 따뜻하구나. 뭐야, 넌?
아, 야, 이거 내 철이야. 정서연, 너 먹지 마. 내가 너한테 줄 거야.
얼마나? 몇 개나?
그리고 참나무로 하면 어떡해, 이걸.
이게 줄어들잖아. 좋아졌어.
서연, 내 철 먹지 마. <laughs> 씨.
<laughs> 이제 너 맞자. 웬매.
미안해. 꺼졌잖아. 아이씨.
<laughs> 여기서 이렇게 고정으로. 알겠어, 안 할게.
미안해.
왜 때려?
그냥 양동이로 가서 그냥 천천히 가자.
미안하다면서.
그게 좋겠다. 아이씨. <laughs>
<laughs> 근데 양동이 몇 개나 필요하지? 아!
그래서 내 거 만들지 마. 내가 너한테 줄게.
이게 뭐지?
철 3개 필요해. 야, 그리고 문 닫아야지. 이제 출근을 할게.
아니, 아니. 하지 마. 일단 너 그거 spawner 깨려고 가는 거지.
응, 깨려고 가는 거지.
잘, 이제 됐어? 뭐야, 만들었어?
응? 무엇을? 응, 양동이 만들었어.
그럼 빨리 이제 물 따러 가.
그래서 너한테 곡괭이를 줄게.
빨리 물 따러 가. 일단 빨리!
잠깐만, 내가 검을 가질게.
빨리! 우진아, 우리 시간 없어. 시청자분께서 이럴걸? 아우, 졸라빈 아주 그냥 느작작한 사람이구만.
내 막대기, 내 막대기.
이럴걸?
너 먹진 않겠지, 내 것들.
뭐 그렇겠니?
역시 너도 인성은 있군.
씨, 기분 나빠, 씨.
야, 내 거 어디 갔어?
기분 나빠.
아니, 야, 그만 때려.
아우.
너는 너무 때리는 게 문제야.
아, 빨리 하기라 해. 어두워 죽겠어.
이렇게 철 다 줬다.
지금 나무가 없어. 연료 같은 게 없어.
넌 여기 나를 두고 빨리 가, 빨리 가러 와.
오케이, 너한테 도끼를 줄까?
철검 줘.
아, 도끼 아직 철 한 개가 부족해. 이렇게 거기 두 개 남아있어. 야, 우선 자야 하는데. 어두워 죽겠어. 그래서 우선 집을 문난리를 만들어서 그냥 밝게 하자, 우선 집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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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물난리 아직 하지 마.
문난리 나면 우선 밝아져. <laughs>
어, 뭐야? 네가 했냐?
응? 아니. 네가 했잖아, 스티브 시간에.
우리?
스티브 시간에.
응? 니도 스티브잖아. 니는 얼굴이 스티브잖아.
뭐래?
얘 못생긴 얼굴이 딱 스티브다 버렸잖아.
뭐래?
여러분 하세요. 좋아!
잠깐만, 그 동굴이 어디야?
뭐야, 너 여기 하고 있었어?
오케이, 그럼 나 그 동굴로 갈게, 우선. 오케이, 우선 물을 받아. 아야! 아야! 아야!
여기 낚시하기도 좋겠다.
어? 네, 그다음. 아, 여기가 아니지? 극한으로 뜁니다. 어, 뭐야? 어머나. 이건
<laughs> 안 만나?
아, 타이밍이 놓쳤네.
그게 실화야? 안 만나?
<laughs>
<laughs> 안 만나? 실화? 어, 뭐야, 저기 용암 있다.
어디?
일로 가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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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용암 맞지?
어디 있는데?
아,
네, 정선이 어딨어?
저쪽 아니라니까.
아, 맞다. 이쪽 아니었지. 이쪽이었지. 내가 고마중이 너무 심해. 미안해. 어쩔 수가 없어. 오이씨, 깜짝이야, 이씨. <laughs> 오이씨, 깜짝이야.
<laughs> 빨리 해.
내가 어디서 죽었지? 아이템들. 오, 내 아이템들. 네, 그럼 아직 라운드는 끝나진 않았습니다. 아, 나 진짜 여기 왜 굳이.
나는 뭐하지?
야, 길을 만드는 게 좋겠다.
아, 빨리 좀 해! 나 심심.
안돼!
<laughs>
아, 안 됐다. 이번에 크리에이티브로 해야 돼.
아, 안 되겠다. 이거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가야겠다.
아니야, TP하지 마라.
미안. <laughs>
어딨어? 나도 해보고 싶어.
여러분, 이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아, 저희는 마크 초보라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만약에 안 이해해준다면?
안 해준다면 뭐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겠지. 네, 저희가 지금은 <laughs> 아직까지는
안 해주시겠지. 여러분, 라삐 TV는 구독하지 말고 빅토리 TV만 구독.
우리 둘이 같은 유튜버는 같거든? 우리 둘이 유튜버는?
분하다. 그렇지만 않았어. 근데 동굴이 어디 있어?
토끼랑 그런 건 어디? 오케이.
너 어딨니? 동굴 안에 있니? 동굴 안에 있니?
빙글빙글. 오케이. 으아짜! 오케이, 도착했다.
자, 빨리 캐고 와.
서바이벌. 오케이, 상자에 뭐가 들어있지? <gasps>
와, 금! 와, 그럼 저걸로 이거 화살도 만들고 그러자. 와, 씨앗도 있네.
내 뼈가루도 있고 호박씨앗이야 이거.
그럼 빨리 말 길들여볼까?
음반은 왜 있지?
일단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
오케이.
다른 것도 있어? 일단 저거 부셔!
저거부터 부시라고 그랬잖아. 곡괭이 어딨어? 곡괭이, 곡괭이. 어머나, 곡괭이를 못 가져왔네.
없고요? 빨리 부셔. 부셔.
부실지 못하겠다. 아니야, 괜찮아.
그냥 부셔.
일단 뭐 나무 같은 거 막아놓으면 돼.
아니, 그냥 부셔.
아니, 그게 아니야. 내가 지금 곡괭이가 없.
그냥 크리에이티브에서 부셔. 그러니까 왜 곡괭이를 안 가져갔냐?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부서지긴 부서지는 걸까? 아이씨!
네가 여기 손 닿았잖아.
언젠가는 부서지겠지.
야, 진짜 뼈를 부시는 거 실화냐? 여러분, 이거 참고인데, 정우, <clears throat> 라삐는 언제 저 spawner로 처음에는 그 몬스터를 없애는 줄 알고 설치했다가 몬스터 대박이, <laughs> 몬스터 대왕국이 돼서.
아이씨, 부졌다, 씨.
자, 다음, 나머지
문제는 어떻게 나가느냐야.
또 한 개 없어? 보통 두 개 있잖아. 아, 뭐냐, 보통 두 개 있잖아.
네, 여러분, 이건
보통 두 개 있잖아.
뭐가 상자?
어.
없던데?
그래?
네, 여러분.
아, 뭐야. 아, 근데 횃불 같은 건 없었지?
네, 없어서요.
그래, 그럼.
이렇게. 네, 우선, 네, 근데 일단 다음 편은 야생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이거 한 5부까지 진행할 예정인데요. 우선 제가 5부까지 진행할 건데, 뭐야, 문 어딨어? 입구 어딨어?
<laughs> 입구, 자기 집 입구를 못 찾는 거 싫어요?
야, <laughs> 잠깐만. 야, 입구가 어딨어, 그게.
그러고 보니 진짜 여기 있네.
와, 여기, 아, 여기 있어.
그래, 이거 함정.
<laughs>
사진. <laughs> 알겠어, 안 그럴게.
나 철검 있어. 한 대 맞으면 얼마나 되는지 보자.
야! 응? 한 칸밖에 안 쳤는데?
뭐?
근데 우진아.
야, 진짜?
야! 야! 야!
알았어, 미안해.
씨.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
<laughs> 너 그리고 나한테 철칼 주기로 했잖아. 이 거짓말쟁이야.
그거 곡괭이였어. <laughs>
<laughs> 이 거짓말쟁이야.
금으로 뭘 만들까? 금 번쩍번쩍 금, 금,
황금사과.
금. 공개가 9개 필요해. 황금 당근을 다. 야, 이씨! <laughs>
<laughs> 니 거짓말했잖아.
너 좀 한테 좀 죽이자.
니 거짓말했잖아.
뭐래? 무슨 거짓말?
니 나한테 주기로 했잖아. 야, 너 죽을래?
빨리 스폰해. 나한테 와. 나한테 TV해.
나 아무 데나 없어. 여기 어디야? 저기 양이다.
오케이, 양 잡고 와.
안녕, 양아.
나 지금 니거 문제 하나도 안 먹었다. 니게 하나도 없다. 미안해. 대신 철 줄게.
몇 개?
2개. <laughs> 예.
그래? 그럼 안 돼.
빨리 와. 아, 빨리 오라고 제발 좀.
빨리 오기 싫다면?
좀 죽여버릴 줄 알아.
<laughs> 나 바로 집 근처에 스폰 됐더라.
안녕?
씨.
알았어, 지금 하고 있어. 부시.
2일.
잠깐만, 도끼가, 잠깐만, 나 도끼 좀. 잠깐만, 부실게, 부실게. 도끼 못 찾겠다. 아이씨!
원수가 앞으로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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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크리에이티브를 하지 마. 나 미안해.
원수가 그리고 여기는 다 내 거.
뭐, 내 도끼 내놔.
원수로 앞으로 왔다.
저거는 어디냐? 빨리 풀어라.
도망가자. 나 잡히면 죽어.
아우, 화살을 써야겠군. 저거지 저기 보이고요. 한
뒤에 로빈이 쫓아온다.
알겠어, 안 쏠게. 가만히 좀 있어.
잡히면 죽어.
어, 뭐야?
아, 비오고 온다. 로빈이 마법도 쓴다. 숨어 있을 거야.
그래? 그럼 이거 다 내 거.
안 돼. 너 어디 있냐?
<laughs>
너는 어디 있냐, 히로빈?
예이.
도망가자.
근데 니 진짜 어딨냐?
야, 야, 뭐야, 비, 오, 비, 자자자, 집에서 놀리 마지가. 그럼 우리 둘 다 집 없어지지.
야, 흔한 남매는 그거야. 야. 어, 뭐야, 저기 양.
오케이.
이게 아니라 오리네?
그런 건 안 속아. 나 도망갈래.
아, 진짜야.
너 집 근처에 있어.
봐봐.
나도 화풀 필 때까지 좀 탐험 좀 할게, 집 근처. 화살 쐈다, 소연이가.
오리야, 마지막으로 할 말 없니?
너 화살 만든 거야?
맞는 거겠니? 저 어디,
<laughs> 도망가고 싶어.
아, 그냥 좋아.
야, 네가 나한테 TP하면 되잖아. 어?
야, 근데 여기 집에서 멀어졌잖아.
엄청 멀어.
그러니까, 안.
너 나한테 TP하면 우리 둘 다 집 못 찾는다. 이렇게 가져간데. 어, 호박이다, 호박. 호박해? 아니면 안 캐? 와, 안 돼! 아! 아, 미안해. 야, 정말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야, 씨!
근데 나, 설마, 보자.
너도 죽어.
설마.
너도 죽어. 내 연산자를 안 했어.
야.
야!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근데 이제 나 진짜 명사수다.
아니, 정서야, 근데 왜 너 그거 사용해?
이도 사용했잖아.
어머.
뭐? <laughs> 뭐야? <laughs> 야, 이게 크리에이티브 얘기를 하는데 목소리 있고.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시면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끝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